677번입니다. 자, 여기가 지금 x의 4차 방정식인데요. X의 4승이 있고요. X제곱 있어요. 얘는 상수항으로 보면 되겠죠. 자, 그러면 x의 제곱을요, large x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large x의 제곱 마이너스 2 a 플러스 1에 a제곱 플러스 3은 0이라는, 자, 이제 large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돼버린 거잖아요. 그러면 서로 다른 4개의 실근을 갖고 싶은 거예요. 그럼 얘가 이를 어떻게 돼야 되냐면, 보시면 지금 small x의 제곱이 누구랑 같다고요? large x랑 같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large x의 2차 방정식을 이 친구를 풀었는데 이 large x의 근이 2차 방정식의 근이 예를 들어서 알파와 베타라는 친구를 가질 수도 있고요. 서로 다른, 맞죠? 그리고 알파라는 중근을 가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아예 허근을 가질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어쨌든 서로 다른 내실근을 가지려면 이 상황과 이 상황은 되면 안 되겠네요. 일단은요. 맞죠? 예, 왜요? X제곱이니까. 그러면 서로 다른 네 개의 실근이 안 나오잖아요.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이렇게 네 개가 나와야 되는데, 그럼 어쨌든 일단은 요 상황이 되어야 돼요. 맞죠? 그리고 그러니까 요 방정식이 두 개의 근을 서로 다른 두 개의 근을 가져줘야 되는데, 만약에 이 지금 small x의 제곱이 large x라는 친구인데 이 large x의 값이 알파와 베타라는 값이 예를 들어서 여기가 마이너스라고 생각해 볼까요? 이 값이요. 마이너스가 되면 small x는 어떤 근을 갖나요? 허근을 갖겠죠. 그러면 서로 다른 두 개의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뭐 무슨 i 몇 i 이렇게 나올 거예요. 허근이 서로 두 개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 알파와 베타 모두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지면서 얘 둘이가 서로 다른 두 양근이 되어야 되겠죠. 서로 다른 두 양근. 그래야 이제 이 x값, large x 값이 플러스가 되니까 플러스면 이제 x를 제곱한 게 small x의 값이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어떤 친구, 플러스 마이너스 어떤 친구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알파, 베타, 감마, 델타 4개의 실근을 가질 수 있잖아요. 맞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는 앞에서 배웠듯이 이렇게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져야 되고, 여기서 서로 다른이란 말이 있기 때문에 중근은 안 되네요. 자, 이 친구의 그러면 판별식 4분의 D 판별식을 써볼까요? 그러면 어차피 마이너스는 제곱해도 그러니까 저는 안 적을게요. 아마 형식상 적어줄게요. A 플러스 1의 제곱이 되고요. B-의 제곱 마이너스 AC 얘가 되겠죠. 얘가 0보다 커야 되겠죠. 오케이. 그러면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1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3 사라지고요. 2a 마이너스 2죠. 마이너스 2가 반대편으로 넘어가면 그래서 a는 일단은 1보다 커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두 근이 모두 0보다 양근이 돼야 되니까요. 첫 번째, 자, 두 번째 알파 플러스 베타도 0보다 커야 되겠죠. 자, 두 근의 합은요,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clears throat> 얘도 0보다 커야 되겠네요. 양변을 2로 나누고요. 이렇게 되겠죠. 세 번째, 두 근의 곱 알파 베타도요. 예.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얘는요, a제곱이 얘가 이쪽으로 넘어가면요, 3. 자, 요거는 <clears throat> 항상 성립하죠.
네.
어떤 실수의 제곱이 항상 0 이상이잖아요. 그래서 얘는 뭐 굳이 따질 필요가 없네요. 맞죠? 오케이. 자, 그래서 자, 이 친구랑 이 친구랑 동시에 만족하는 것은 얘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 세 조건을 모두 만족시켜주는 것은 얘가 되겠네요. 그래서 <clears throat> 2번이 됩니다. 감사합니다.